최근 인터넷 방송계에 또다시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미성년자가 참여한 방송에서 성적 요소가 포함된 정황과 이를 둘러싼 수사 소식입니다. 문제가 된 방송은 지난 유월 진행된 일명 퇴근방 콘텐츠였습니다. 비제이들이 각자 정해놓은 후원 목표 금액을 채워야 퇴근할 수 있고 실패하면 벌칙을 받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벌칙에 성적인 요소가 포함돼 있었고 특히 미성년 여성 게스트 두 명이 출연했다는 점이 핵심 문제로 지적됩니다. 남성 비제이들은 목표 금액을 적게는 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만 원으로 높게 설정한 반면 미성년 여성 게스트의 목표는 육십만 원 정도로 훨씬 낮게 설정됐습니다. 얼핏 보면 배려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여성 게스트가 벌칙에 걸릴 가능성을 높이고 이를 통해 더 많은 후원을 유도한 구조로 볼 수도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 과정에서 후원자, 즉 도네이션을 한 시청자들까지 수사 선상에 오르고 있습니다. 남성 멤버에게 후원한 경우 여성 게스트의 벌칙을 사실상 유도한 것으로 간주돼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 방조 혐의로 가장 위험하다고 합니다. 여성 게스트에게 직접 후원한 경우도 위험군으로 분류되며 심지어 문제의 방송에 참여하지 않고 평소에 후원만 했던 사람들까지 조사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루에 약 열 명씩 조사 통보를 받고 있으며 기존 확인된 이백팔십 명 외에도 토스뱅크, 네이버페이 등 다른 계좌를 통해 수사 대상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조사 분위기 역시 굉장히 엄격해 N번 방 사건과 유사한 수준의 강도로 진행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